안녕하세요. PlanForm 코리아입니다. PlanForm은 건설 엔지니어링 분야를 위해 개발된 빠르고 가벼운 전문 PDF 도면 리더입니다. 도면 검토, 측정, 주석, 표 추출, 캐드 변환까지 하나의 프로그램으로 처리할 수 있어 건축가, 엔지니어, 현장 관리자 등 다양한 전문가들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또한 Windows, Mac, iOS, 안드로이드 등 여러 플랫폼에서 사용 가능하며 이름처럼 모든 설계가 현실이 되는 곳, Where Plan Takes Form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PlanForm PC 버전의 주요 기능들을 순서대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PlanForm을 사용하면 PDF 도면을 빠르게 열고 여러 페이지를 자유롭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선 좌측 상단 파일 아이콘을 클릭하고 열기 기능으로 PDF 파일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최근 파일 목록에서 최근에 열람한 파일을 바로 불러올 수도 있습니다. 좌측 미리 보기 기능을 통해 도면의 여러 페이지를 한눈에 확인하고 원하는 페이지로 즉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우측 하단에 두 페이지를 나란히 비교하는 모드도 지원하고 컬러 도면을 흑백으로 전환해 눈의 피로를 줄여주는 회색조 기능과 도면에 추가한 주석을 숨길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마우스 휠로 부드럽게 확대, 축소도 할 수 있습니다. 좌측 레이어 관리 기능을 통해 원하는 레이어를 끄고 켤 수 있습니다. PlanForm의 주석 기능 종류는 매우 다양합니다. 상단 직선 아이콘을 클릭하면 도면 위에 직선을 그릴 수 있고 자유롭게 그릴 수 있는 펜이 있습니다. 강조 기능에는 형광펜, 사각형 강조, 다각형 강조가 있습니다. 상단에서 주석의 크기와 색상들도 수정할 수 있습니다. 추가로 주석 기능에는 구름마크, 화살표, 지시선, 사각형, 타원, 치수 주석이 있으며 이미지 삽입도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현장 사진을 도면에 첨부하면 해당 이미지가 PDF에 함께 저장되어 파일을 공유해도 모든 사용자에게 그대로 표시됩니다. 그리고 텍스트 입력 기능은 단일행 텍스트와 여러 줄의 텍스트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자동 번호 기능은 텍스트에 번호를 매겨 도면 위에 표시할 수 있으며 텍스트 테두리 스타일과 지시선 스타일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지우기 기능을 통해 주석을 선택해 지우거나 모든 주석을 삭제할 수도 있습니다. 텍스트 검색 기능을 통해 텍스트를 검색할 수 있으며 개수와 위치를 알 수 있습니다. 검색한 결과는 엑셀 파일로 내보낼 수 있습니다. 화면 하단 주석 카테고리 관리 기능을 통해 여러 종류의 주석을 미리 정의한 카테고리별로 분류하고 색상, 표시 숨기기 상태 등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좌측 하단 주석 목록으로 들어가면 주석 내용들을 엑셀로 내보낼 수도 있습니다. 프로젝트 진행 중에는 설계 도면의 변경이 자주 발생하는데 PlanForm의 도면 비교 기능이 이런 경우에 큰 도움이 됩니다. 두 버전의 도면을 불러와 페이지를 선택하고 기준점을 맞추면 두 도면이 자동으로 정렬됩니다. 기존 도면의 요소는 빨간색으로, 변경된 도면의 요소는 초록색으로 표시되어 변경된 부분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PlanForm은 PDF 도면상의 실측 작업을 손쉽게 도와줍니다. 먼저 도면의 스케일을 설정해줘야 합니다. 두 지점을 지정하여 설정하고자 하는 길이를 입력하고 단위와 정밀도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스케일을 설정했으면 측정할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 우선 길이 측정에서 직선은 두 점 사이의 수평 및 수직거리를 측정할 때 사용하며 정렬은 두 점 사이의 직선거리를 측정할 때 사용합니다. 첫 번째 점과 두 번째 점을 클릭하면 치수가 표시됩니다. 연속 측정은 여러 구간을 이어서 잴 때 유용합니다. 연속적으로 클릭하여 객체를 측정하고 오른쪽 클릭으로 종료하면 전체 길이가 합산되어 표시됩니다. 호 길이는 호의 길이를 측정합니다. 마우스 커서가 작은 흰색 사각형으로 바뀔 때 클릭하면 측정이 가능합니다. 수직선 기능은 한 점에서 선까지의 수직거리를 잴 때 사용합니다. 먼저 기준점을 클릭하고 이후 대상 선분을 클릭하면 거리가 표시됩니다.
사각형 면적은 직사각형 두 대각선점을 지정하면 면적과 둘레를 바로 표시합니다. 다각형 면적을 선택하면 다각형의 면적과 둘레를 자동으로 계산할 수 있습니다. 측정 도중 잘못 클릭했으면 스페이스바를 통해 한 단계 뒤로 갈 수 있습니다. 복잡한 모양의 영역도 자동 채우기 기능으로 간편하게 측정 가능합니다. 경계가 복잡한 면적이라도 영역 안을 마우스로 클릭하면 해당 영역을 자동으로 인식하여 채워주고 즉시 면적과 둘레를 계산해줍니다. 또한 면적 계산 시 제외해야 하는 영역이 있다면 차감 기능으로 손쉽게 빼서 정확한 순수 면적을 얻을 수 있습니다. 개수 세기 기능을 사용하면 도면 위 특정 부분의 체크 등 다양한 모양을 표시하여 개수를 셀 수 있습니다. 객체 식별 기능은 식별할 객체를 드래그해 선택 후 식별을 클릭하면 선택한 객체와 유사한 객체를 현재 페이지에서 자동으로 식별해 개수와 위치를 알 수 있습니다. 각도와 반지름 측정 기능을 사용하면 두 선 사이의 각도나 원호의 반지름을 잴 수 있습니다. 도면 내에 포함된 문자나 표를 텍스트 데이터로 추출해야 할 때도 PlanForm이 유용합니다. OCR 기능을 통해 스캔된 이미지 도면에서도 글자나 표를 인식할 수 있기 때문에 선택한 영역의 텍스트를 바로 복사해서 워드나 엑셀로 옮길 수 있습니다. 도면에 포함된 복잡한 표도 정확히 인식하여 엑셀 파일로 내보낼 수 있으므로 일일이 수치를 입력하는 수고를 덜 수 있습니다. 또한 행과 열이 어긋나 있는 표도 소프트웨어가 자동으로 보정해주기 때문에 원본처럼 깔끔하게 데이터를 얻을 수 있습니다. 프로젝트에 따라 도면이 수십 장에서 많게는 수백 장에 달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때 북마크 자동 생성 기능이 아주 유용합니다. 우선 좌측 상단 북마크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기존에 설정되어 있는 북마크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북마크 자동 생성 기능은 자동으로 북마크를 생성해줍니다. 먼저 대표가 될 만한 페이지의 제목 표제 영역을 지정하면 소프트웨어가 전체 페이지를 훑어보면서 각 페이지의 제목을 자동으로 인식해 일괄적으로 북마크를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생성된 북마크는 바로 확인 가능하며 기존 북마크를 덮어쓰거나 추가할 수 있습니다. 북마크 목록을 클릭하면 원하는 페이지로 즉시 이동할 수 있으며 북마크 이름도 수정할 수 있습니다. 인쇄 기능은 도면을 바로 인쇄하거나 PDF로 저장할 수 있습니다. 인쇄 범위와 인쇄 내용을 설정할 수 있으며 인쇄할 영역을 지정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페이지 크기, 방향, 흑백 컬러 인쇄 등 다양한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PlanForm은 PDF 문서의 페이지들을 자유롭게 관리할 수 있는 도구들을 제공합니다. 여러 개의 PDF 도면을 하나로 병합하거나 반대로 한 파일을 분할하거나 특정 페이지만 추출하는 작업, 불필요한 페이지 삭제나 새 페이지 삽입 등도 손쉽게 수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PDF를 이미지 파일로 내보내거나 이미지 파일을 다시 PDF로 변환하는 것도 지원합니다. 이미지 파일로 내보낼 때 출력 형식과 품질도 설정할 수 있으며 출력 색상도 설정할 수 있습니다. 특히 오래된 이미지나 스캔한 도면도 PDF 변환을 거치면 Planform에서 바로 측정 및 주석 기능을 활용할 수 있어 매우 편리합니다. 그리고 Planform만의 대표 기능 중 하나로 PDF를 CAD 도면으로 변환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PDF 파일을 DWG 형식으로 변환하여 CAD 소프트웨어에서 편집이 가능하도록 내보낼 수 있는데, 이때 여러 페이지의 내용을 한 개의 DWG 도면으로 합쳐서 저장할 수도 있고 원본 PDF layer 구조도 그대로 유지됩니다. PDF 도면을 다시 CAD 도구로 가져가 세부 수정이 필요할 때 매우 유용한 기능입니다. 생산성 향상을 위해 제공되는 부가 기능들도 놓칠 수 없습니다. 사용자는 자신의 작업 습관에 맞게 단축키를 자유롭게 설정할 수 있어 자주 사용하는 기능을 더욱 빠르게 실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언어 설정을 변경하는 것도 지원되어 한국어를 비롯해 영어, 중국어, 일본어 등 다양한 언어로 프로그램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추가로 도움말에서 PlanForm 사용법 문서를 찾아보거나 모르는 점을 질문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PlanForm PC 버전의 주요 기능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도면 열람, 주석, 측정, 비교, 데이터 추출, 캐드 변환까지 이러한 기능들만 익혀두시면 대부분의 도면 검토와 측정, 그리고 물량 산출 업무를 PlanForm 하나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복잡하고 다양한 도면 작업을 이제 번거롭게 여러 프로그램으로 나눠 하지 마시고 PlanForm으로 한 번에 처리해보세요. 이제 실제 프로젝트에서 PlanForm을 적극 활용하여 업무 효율을 높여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